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엔 저희 카페 상담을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. 제목, 20대 후반 비전공 여성 전기기사. 일단은 이분께서는 이 전기기사를 필기, 실기 2개월 만에 따신 아주 대단하신 분이고, 본인 생각에는 이 배우면서 일하고 싶다, 배우는 게 중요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요. 근데 이런 마인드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죠. 일반적인 여성분들은 3D 업종을 일단 피하지 않습니까? 급여나 힘든 일 상관없이 이런 배우겠다는 의지가 있는 여성분은 제가 살면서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런 점에서 제가 경의를 표하며 이분께는 본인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분은 사무직은 싫다 하셨고 현장직을 선호한다, 이렇게 하셨고요. 그러면 현장직은 공사나 그런 현장 공무가 있죠. 저는 그 중에서 전기공사 공무를 추천드립니다. 이유는 항상 얘기하는 것이 펜이 칼보다 강하다. 원래 이 공무라는 개념은 이 정석대로 한다면 시공을 한 다음에 본인이 어느 정도 이 지식이 생기고 분위기도 좀 배우고 적응해야 이 공무 순서가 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돼야지 부담이 좀 덜하고. 근데 본인의 경우는 이게 딱 글을 적으신 게 열정페이도 각오할 의지, 예? 소위 말하는 risk taker, 그러한 분위기가 느껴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스파르타로 배우시면 그만큼 배우는 속도도 빠르고 실력도 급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. 예? 그러니까 현장 공무가 하는 일은 사무일도 있고 현장 일도 있고 그건 두 개 다 같이 있습니다. 사무일 같은 경우에 엑셀 좀 잘 쓰셔야 되고요. 자재 관리, 인력 관리, PPT로 보고서 또 쓰고, 캐드로 도면 수정이나 설계 변경하면서 또 그런 소장을 서포트하는, 예? 그럴 때도 있지만 이 현장 지원도 나가서 현장 일도 배우는 그러한 올라운더가 된다. 예? 올라운더가 되면 아주 본인의 가치가 높아지거든요. 예, 근데 대부분 현장 공무는 워낙에 업무 강도가 빡세가지고 그냥 못 버티고 나갑니다. 아시겠지만 업무 강도가 강하면 본인 실력이 미치도록 상승합니다. 왜? 세상은 공짜가 없기 때문이죠. 예, 본인이 쌓은 실력은 다리에 달려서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. 막말로 아무도 안 가는 데 가서 실력 쌓으면 그 압도적인 실력으로 돈 버는 방법이 미치도록 많습니다. 예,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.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돈을 많이 안 주는데 업무 강도가 매우 높다? 그러면 다들 아시는 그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예로 들자면 본인 혼자서 경험치 4배 이벤트를 하는 겁니다.
거기서부터는 끼리끼리 경쟁입니다. 그걸 견디고 버틴 놈들끼리의 싸움입니다. 그 외에 나머지들은 전부 밑에 깔려있고, 그거는 뭐 굉장한 이득이죠. 그리고 그렇게 해서 본인의 실력으로 아주 큰 기회를 잡는 것이다. 예, 그렇습니다. 일단 공사 공무로 가셔서 예, 스파르타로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뭐 공사 현장이 가장 큰 데가 또 어디냐? 그건 뭐 아시지 않습니까? <laughs> 돈이 몰려있는데 돈이 몰려있는 데는 어디냐? 이거는 뭐 아실 겁니다. 지금 뭐 제가 있는 이 고덕이나 이런 경기도 반도체 클러스터, 솔직히 여기 말고 뭐 돈이 몰려있는 곳이 없지 않습니까? 경기도로 오십시오. 경기도 뭐 평택이나 뭐 그런 뭐 이천이나 지금 다 그 투자하기 일보 직전이지 않습니까? 완전히 그 다 자금이 다 몰리고 있다. 몰리는 중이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국에서는 여기가 베스트라 생각해요. 왜? 다른 데는 뭐 딱히 투자한다는 얘기도 안 들리고 뭐 뉴스 기사에 안 나오기 때문에 뭐 딴 데는 그냥 뭐 신경 안 써도 되지 않나. 평택으로 오십시오. 아니면 뭐 이천이나 뭐 그런 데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